제가 만든 작품은 보시다시피 물개입니다. 먼저 처음에 작품을 구상하게 된 거는 애초 처음에 눈을 많이 쌓아놨었습니다. 사실 뭘 만들지 고민하다가 일단 깎고 생각해보자 해서 눈을 이제 깎다 보니까 물개 형상이 좀 드러나기 시작해서 지금 물개로 완전히 지금 구체화 시킨 건데요. 처음에 일단 이 작업은 눈 쌓는 게 가장 힘들었고요. 그리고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원래 좀 큰 눈덩이를 하나 만들어서 얹으려고 했는데 일단 여기 지금 무너져 내릴까봐 무게가 안 맞아서 좀 작은 사이즈로 했습니다. 그리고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이렇게 자유로워 보이는 일단 그런 느낌으로 물개의 노는 느낌을 재현하고자 했고요. 사이즈가 처음에는 이렇게 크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눈을 이제 쌓고 작품 조각을 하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좀 많이 커졌고요. 일단 가장 힘들었던 거는 눈을 길어 오는 게 가장 힘들었었습니다. 하지만 지금 다 작품을 완성시키고 나니까 지금 좀 훌륭한 작품이 나온 것 같아서 만족스럽습니다. 감사합니다.